경남의 물을 부산에 공급하기 위한 민관협의체가 꾸려져 낙동강 물 문제 해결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었는데요. 두 번째 열린 회의가 주민들의 반발로 무산돼 취수원 다변화 사업에 또다시 난관이 예상됩니다. 보도에 강예슬 기자입니다.
낙동강 취수원 다변화 사업에 대한 주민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민간협의체의 두 번째 회의. 사업 타당성 조사 착수보고가 시작되기도 전에 회의가 무산됐습니다.
용역을 하면서도 합천 군민 한 사람도 참여를 안 시키고, 그런데 어떻게 믿어달라는 겁니까?
합천 주민들은 주민 동의도 없이 올해 실시 설계 예산이 반영되는 등 사업이 일방적으로 진행됐다며 회의를 거부했습니다.
민간 협의체하고 그 대화를 나누고 또 하다 보니까 서로 믿음이 갔었는데, 그 이후에는 하나도 우리가 요구했던 사항, 우리가 바라던 사항이 안 되어졌기 때문에 이래서는 안 되겠다.
더 큰 문제는 주민들이 민간협의체 불참을 선언한 데 이어 사업 철회까지 촉구하고 있다는 겁니다. 부산시는 우선 사업 타당성 조사를 통해 경남 주민들의 피해가 최소화할 수 있게 취수 지점과 양을 정하고 주민들이 만나 지속적으로 설명하겠다는 계획입니다.
재산권 행사에 제한이 있을 것이라는 그런 부분, 그 다음에 어, 이 농업용수 고갈, 어, 이런 데 대한 우려 사항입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이번에 타당성 조사를 통해서 취수 지점과 어, 산출량을 정확히 산출해서 과학적 근거를 제시할 예정입니다.
낙동강 취수와 다변화 사업이 삼십 년 가까이 해결되지 못한 건 주민들의 동의를 얻지 못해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지역 수건 사업을 해결하기 위해 환경부와 부산시는 반대 주민들에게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하고 설득 작업에 나서야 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예슬입니다.